오늘 새벽 아가서 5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결혼식 후에 그리고 그들의 사랑의 그러한 만남 후에 발생하는 그러한 위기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여인은 남자의 방문, 남자가 집에 왔을 때 웬일인지 쉽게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또한 무슨 일 때문인지 그 남자는 또한 그 늦게 되어졌고, 또한 그 여인은 그 마음에서는 그 남자를, 그 연인을 사랑하고 있었지만 문을 열어달라는 그 간곡한 요청에도 문을 열어주지 않고 기다리게 하다가 막상 마음이 변하여서 문을 열어주고 발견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남자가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게 된 그 여인은 굉장한 고통 속에 또다시 방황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병이 난 것 같은 괴로운 마음에 예루살렘 여인들에게 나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 있는지를 묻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하여서 예루살렘 여인들이 어디에 있는지는 대답하진 않지만 그러나 그 여인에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묻죠. 무엇이라고 질문합니까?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즉, 너의 사랑하는 자가 무엇인지 너는 잊지 않았냐라는 것이 그들의 질문이었습니다. 자신이 결혼한 그 고귀한 남자의 가치, 그 아름다움에 대하여서 잊고 있었는데 이것을 예루살렘 여자들이 또한 이 여인에게, 술람미 여인에게 기억나게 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11절 이후에서의 말씀을 보면 그녀는 자신이 결혼한 그 남자 솔로몬의 고귀함, 그 아름다움에 대하여서 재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술람미 여인이 자신의 연인 솔로몬의 그 아름다움과 고귀함을 재발견한 후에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1절 말씀에 보면 다시 한번 예루살렘 여자들이 이 술람미 여인에게 말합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여자들 가운데서 어여쁜 자야. 여자들 가운데서 어여쁜 자야. 그리고 그들은 그 술람미 여인에게 질문합니다. 무엇을 질문합니까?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지금 이 여자들, 이 예루살렘 여인들은 그 술람미 여인에게 그 자신의 남편이죠. 남편이자 그 자신의 연인인 솔로몬의 아름다운 그 고귀함을 재발견한 술람미 여인에게 어디 갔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그 아름다운 고귀함을 알았다라고 하면 다시 찾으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녀에게 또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우리가 솔로몬 찾는 것을 도와주겠다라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러나 술람미 여인은 그들의 도움이 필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자신의 사랑이자 연인인 솔로몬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그 사랑하는 사람, 그 연인인 그 남편 솔로몬은 어디에 있을까요? 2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그 자신의 남편 솔로몬은 항상 있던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 동산으로 내려가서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그 동산 가운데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 속에 있었습니다. 사실 불완전하고 불안하였던 것은 그 술람미 여인이었지 그녀의 연인인 솔로몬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그러한 상황, 그녀의 어떠한 마음과 상관없이 심지어는 자신을 거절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항상 있던 그곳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녀는 그렇게 혼이 나가서 마음의 병까지 나면서도 그 이곳저곳으로 찾아서 심지어는 순찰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또한 성벽을 지키는 자들에게 해코지까지 당하면서 알고 있다면 왜 찾아다녔을까요? 아마 그것은 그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신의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랑에 그가 그녀를 받아주지 않을 것이라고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자신을 버리기라도 하면 어떡하지? 자신이 그 남자에게 했던 것과 같이 동일하게 자신에게 냉대하고 떠나가면 어떡하지? 그러나 그는 여전히 그가 있던 곳, 자기 동산, 그 양떼들 속에서 그 양떼들을 먹이고 있었습니다. 돌아올 그녀, 찾아올 그녀를 기다리며 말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 일을 통하여서 이전에 자기 중심적이며 이기적이었던 사랑의 모습 속에서 여전히 양떼 가운데서 그녀를 기다려주는 솔로몬을 통하여 참된 사랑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점점 깨달아 갑니다. 그것이 바로 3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사실 이 말씀은 앞에 아가서 2장 16절 말씀과 거의 유사한 말씀입니다. 2장 16절 말씀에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유사합니다. 그런데 약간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2장 16절에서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라는 것이 먼저 나오는데, 지금 우리 6장 3절 말씀에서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라는 것을 먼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순서가 바뀌어졌습니다. 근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전에 아가서에서의 사랑의 그러한 의미를 속하는 것이다라고 같이 나누었었는데, 우리 전에 2장 16절 말씀에서 아가서의 그 사랑은 속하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데 좀 더 성숙한 사랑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가서에서는 그것을 사랑의 방향이 바뀌는 것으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랑의 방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좀 더 그러면 성숙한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상대방을 소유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에서 안정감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기에 나의 자유를 기꺼이 포기하여 주는 것이 바로 참된 사랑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의 부모님들의 사랑에 대하여서, 우리의 부모들의 사랑에 대하여서 숭고하게 여기고 그 사랑을 감사하며 잊지 못합니까? 그것은 바로 나의 나됨을 포기하면서까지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포기하면서 그 사랑을 보여주기 때문이 아닙니까?
가끔 제가 저희 어머니의 사랑에 대하여 생각할 때마다 생각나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저희 형제들이 사남매인데 어렸을 적에 굉장히 시골에서 어려운 가운데 지냈었는데 어디서 땅콩을 조금 구해 오셨는데 그 땅콩을 이렇게 잘 구워갖고 이렇게 저희한테 주시는데 어머니는 하나도 안 드시고 땅콩이 저희들 뜨겁다 그러고 안 까진다 그러니까 다 손으로 다 까갖고 먼저 달라고 하는 저희의 입속에 막 입을 벌리면서 막 먼저 달라고 하는 저희한테 껍질을 다 까서 입에 넣어주시는 그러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 제가 생각하기에도 왜 엄마는 안 먹고 왜 우리한테 줄까라는 그런 생각이 불현듯하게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그 시절이 생각나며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그것이 어머니의 사랑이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그렇게 감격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이 아닙니까? 받을 수 없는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죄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과 그 은혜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회개하고 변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우리를 먼저 사랑하고 우리를 먼저 주장하는 그 이기적인 사랑을 내려놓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 항복하고 겸손히 그 안에 자원하며 순종하며 그 안에 속하기를 소원하지 않습니까? 바로 지금 술람미 여인의 변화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전에는 사랑하는 연인 솔로몬을 먼저 소유함으로 안정을 찾는 것에서 이제는 자신의 그 이기적인 사랑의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항상 자신을 기다려주고 또한 사랑해주는 그 솔로몬의 그 사랑을 발견하고 이제는 내가 그에게 기꺼이 속하기를 소원하고 그에게 속하려고 속하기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이것을 깨닫고 기꺼이 자신이 먼저 사랑하는 자에게, 사람에게, 남편에게, 또한 아내에게 속하기를 깨닫는, 꼭 속하기를 소원한다라고 하면 우리의 가정은 정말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이것을 깨닫는다라고 하면 우리의 믿음의 헌신과 우리의 믿음의 태도도 변할 것입니다. 비난과 원망도 많이 사라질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며 기쁨으로 헌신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교회 생활뿐 아니라 우리의 가정 생활에도 우리의 직장 생활에도 변화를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곳에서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우리를 먼저 사랑하여 주시고 여전히 죄 속에서 실수하고 실패하는 중에 있는 우리를 위하여서도 여전히 기다려 주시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알게 되면 그리스도에게 속하기 위하여서 소원하고 또한 나의 그러한 자랑과 나의 욕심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꺼이 기쁨으로 속하기를 소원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을 깊이 아는 것, 이것이 먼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연히 그분께 속하게 되기를 소원하고 헌신하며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방황하고 헤매었지만 다시 새로운 사랑에 대하여 눈을 뜨고 돌아온 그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서 솔로몬은 다시 그녀를 향하여서 노래 부르기 시작합니다. 무엇이라고 노래 부릅니까? 4절 말씀 보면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여기서 이 디르사와 예루살렘, 이 지역에 대해서 우리가 이 지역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디르사는 어디냐 하면 어디죠? 사마리아에서 한 14km 정도, 한 15km 정도 이렇게 떨어진 그러한 지역에 있는, 그러한 동쪽에 있는 그러한 지역인데, 이 디르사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무엇이냐면 바로 기쁨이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기쁨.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무엇이냐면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기쁨이 막 뿜어져 나와서 어여쁘구나. 예루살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평화의 도시죠. 살렘, 샬롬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이르샬렘, 예루살렘. 결국에는 평화의 도시. 너에게는 평화가 평안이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너가 그렇게 아름답고 곱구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넘쳐남으로 어여쁘고 그 안에 날마다 평안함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고운 그러한 모습들. 그러므로 말미암아 삶에서 나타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깃발을 세운 군대와 같이 당당함이 그 안에 나타납니다.
또한 그뿐이 아닙니다. 6장 5절 말씀을 보면 그 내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그 눈만 봐도 너무나 아름다워서 깜짝 놀란다는 거죠. 나를 보지 말 정도까지, 보지 말라고 할 정도까지 그 아름다움이 그 눈에서 뿜어져 나온다는 겁니다. 또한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온 암양떼 같고 뺨은 어떻습니까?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솔로몬은 진심으로 자신에게 돌아온 그녀에게 그 아름다움을 노래하여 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 술람미 여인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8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왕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왕비가 60명, 후궁이 80명, 시녀가 무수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솔로몬의 왕비는 아무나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될 수 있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혼인정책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안정을 취하였기 때문에 이 왕비가 된 사람들은 보통 신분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대부분 주변에 왕들의 딸이거나 어떤 권력자들, 충분히 그 후궁이, 그 부인이 될 만한, 왕비가 될 만한 자격이 있는 그러한 여인들입니다. 고귀한 신분의 여인들. 그런데 솔로몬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 많은 후궁들, 이 후궁들도 그만큼 뛰어난 그러한 좋은 집안의 그러한 자제들일 것이고, 또한 그들은 아름다운 여인들도 그 안에는 엄청난 미모의 여인들도 그 안에 많을 것입니다. 그 수많은 시녀들이 있었지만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에게 어떤 여인입니까? 하나밖에 없는 여인입니다. 완전한 여인, 흠없는 여인. 내 완전한 자는 너 하나뿐이로구나. 더군다나 솔로몬은 그 여인에게 대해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히 여기는 자로구나. 이전에 앞에서 우리 그 1장 말씀에 보게 되면 술람미 여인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 오빠들이 나를 내보내갖고 그 많은 오빠들 중에 내가 포도원을 치느라고 얼굴이 시커맸었는데, 근데 지금 솔로몬은 그 술람미 여인 자신의 아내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히 여기는 자로구나.
그렇게 인정하고 있죠. 또한 이 술람미 여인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예루살렘 여인들이 그 술람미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 계속하죠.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이 예루살렘 여인들뿐만 아닙니다. 또 누구도 무엇이라고 합니까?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어떻게 이러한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녀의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그 예전에 까만 피부에 가족들에게까지 무시당하였던 여인이 아니라 솔로몬 왕이 모든 여인 중에 유일하게 완전하게 여기는 그 사랑하는 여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에게서 신분의 고귀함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솔로몬의 사랑에서 그 신분의 고귀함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흠없는 자, 의로운 자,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셨더라고 고린도 후서 말씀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여 주죠. 그러면 이러한 솔로몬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이제는 내가 솔로몬 왕을 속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솔로몬 왕에게 속하여져 가는 그러한 여인, 성숙한 사랑을 깨닫게 된 이 여인의 변화가 무엇입니까? 10절 말씀에 보면 이 여인의 자세가 틀려집니다. 이 여인의 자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그녀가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자신이 솔로몬의 사랑을 받은 자라는 것을 알기에, 그리고 그것을 깊이 깨달았기에 이제는 솔로몬을 나에게 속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여인이 아니라 자신이 그 안에 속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솔로몬을 이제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 이제 더 깊이 신뢰하게 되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그러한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녀는 당당한 모습으로 변하였습니다. 그 신뢰가 깊어졌기 때문에 나오는 변화죠. 자신의 모습 때문에 솔로몬이 떠날까 걱정할 필요가 이제는 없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 솔로몬의 사랑을 그것도 받아들이고 믿게 되었기에 일어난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렇게 변하지 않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우리 5장 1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느니라. 우리는 보통 이 말씀 언제 많이 듣습니까? 언제 많이 씁니까? 신년 새해에 이렇게 카톡에다가 요즘 카톡으로 다 그 대부분 이 뭐 신년 새해 그러한 연하장 같은 것들도 보내니까 카톡에다가 송구영신 예배 때 이 말 많이 적어서 우리 보내거나 또 많이 새해 많이 이 말씀을 많이 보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런데 말씀을 한번 잘 보십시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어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술람미 여인과 같이 비천한 신분에 때로는 실수도 하고 죄도 짓는 사람, 술람미 여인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 옆에 있는 한 강도와 같이 세상의 모든 자들이 십자가에 못 박기에 당연하더라고 여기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신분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귀함 때문에 우리가 완전히 새롭게 된 것입니다. 그 앞에 14절 말씀을 보면 고린도후서 그 5장 14절 말씀을 보면 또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심으로 우리가 움직이고 행합니다. 그 안에 속하기를 기꺼이 기뻐합니다. 또한 16절 말씀에서는 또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는 어떠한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더 이상 육신을 따라서 그 사람을 알지 않습니다.
이제 아무도 우리를 우리의 육신을 따라 알지 않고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여깁니다. 왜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변화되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변화시켜줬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변화였습니다. 우리의 신분도 변합니다. 우리 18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의 하는 일도 변하죠. 하는 일도 변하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우리로 하여금 이제 화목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화목하게 하는 일을 시키십니다. 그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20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우리도 또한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하여 사신을 삼아서 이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이유로 또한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가진다라는 것은 또한 우리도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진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흡사 대통령의 영부인이 대통령처럼 대우를 받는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세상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당당한 정도가 아닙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것이 바로 솔로몬을 통하여 술람미 여인에게 일어난 변화이며 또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일어난 변화가 아닙니까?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이기적이며 자기 중심적인 사랑을 가졌던 그 술람미 여인은 자신의 그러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항상 머물던 그 동산에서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그 솔로몬을 통하여 더 깊은 사랑의 의미, 성숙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속하는 것이지만 성숙한 사랑은 상대방을 나에게 속하게 하기를 먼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꺼이 나를 포기하며 그 사랑 안으로 기쁨으로 속하여져 가는 그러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깊은 사랑, 변치 않는 그 사랑을 알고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그 사랑을 안다면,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우리의 것을 추구하는 것을 기뻐하고 그것만을 날마다 즐거워하기보다는 그리스도에게 속하여져 가는 것에서 더욱 큰 기쁨과 평안과 만족과 참된 자신감, 참된 자존감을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할 것입니다. 이 은혜 안에서 날마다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